빅보로 그렇습니다. 어, 제가 지금 현 CLS 오너로서 현 지금 풀 체인지된 씨엘에스에 느꼈었던 점을 좀 요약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해드리고 싶거든요. 일단 단점 세 가지부터 좀 말씀드릴게요. 근데 이 웃긴 게 이 단점 세 가지가 전부 다 겉에 외관에 관련된 것이기도 합니다. 참 애석하게도. 어. 첫 번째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건 바로 보시면 알겠지만 앞모습이에요. 약간 너무 이게 물론 에이엠지 패키지가 아닌 일반 노멀 라인이라 그렇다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어, 너무 A클래스와 좀 나 닮아있는 그런 느낌? 그래서 A클래스와 닮았다는 얘기는 뭐냐면 독보적인 캐릭터 라인이 너무 없어졌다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. 왜냐하면 차를 맨 처음에 신호대기에 반대편에서 이렇게 봤을 때 어딜 봐도 씨엘에스다, 어딜 봐도 E클래스다, 뭐 이런 캐릭터 라인이 딱 있어야 되는데 이제 A클래스가 좀 도로에 많이 풀리고 한다면 이것과 너무 앞모습이 겹쳐서 좀 씨엘에스를 타는 사람들의 프리미엄이 조금 없어지지 않을까. 자, 두 번째는 저희가 씨엘에스가 일 세대, 제가 타고 있는 모델이 이 세대인데 둘 다 옆모습을 봤을 때 이렇게 활이, 이게 활시위가 당겨지듯이 이렇게 넘어가는 그 라인이, 독특한 라인이 이렇게 있었는데 얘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 마지막 진짜 범퍼 끝까지 일자예요. 기존 일 세대나 이 세대 라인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조금 약간 휘어져 들어오면서 여기 휀다가 이렇게 빵빵하게 부풀어 올려 있었다라고 한다면 얘는 그냥 밋밋하게 여기서부터 쭉 하고 끝까지 직선으로 떨어집니다. E클래스죠. 저희가 알고 있는 C클래스, E클래스 다 그 라인을 유지하고 있죠. 패밀리 룩이니까 어쩔 수 없다라고 할 수는 있어도 어, 사실 씨엘에스는 패밀리 룩을 하지 말아야 되지 않았을까라는 제 의견이고, 제일 좀 답답하고 좀 아쉬운 부분이 바로 제가 이 차를 소유할까 말까를 망설이는 부분 중에서 가장 힘든 부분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이것이거든요. 자, 그 다음 제가 뽑은 단점 세 번째로는, 이건 뭐 제가 말하지 않아도 해외 리뷰 같은 데서 또는 해외 영상 같은 데서 많이들 얘기했을 텐데 여러분도 아마 오피셜 어떤 뭐 이미지나 영상으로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이 뒷모습 어, 너무너무 많이 아쉬워요. 특히 이 부분이요. 이, 이거 부분. 우리 저희가 이제 E클래스나 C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얇게 뽑아지는 그런 쿠페, 쿠페 라인 같은 경우에 이렇게 뽑았는데, 같은 쿠페 라인인데 이 부분이 너무 굳이 그 이전에 있었던, 저희가 뭐라 그래야 될까, 얇게 뽑을 수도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, 그러면 너무 E클래스나 이런 거와 E클래스 쿠페와 디자인적으로 좀 겹치는 요소가 있을, 있나? 이런 생각에 그래도 씨엘에스의 캐릭터 라인은 이 세대에 있었던 요렇게 <laughs> 저희 눈 이렇게 되는 것 같은 그 느낌을 살려야 되니 옆으로 이렇게 찢은 것 같은 느낌인데, 하... 저뿐만 아니라 많은 해외 리뷰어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, 너무 아쉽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, 제가 실제로 보면 좀 괜찮겠지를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실제로 보니까 더 이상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이 너무 마음에 안 드는, 그러니까 이게 풀, 나중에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뭐 바뀔지 안 바뀔지 모르겠는데, 만약에 바뀐다면 그때 차를 바꾸고 싶을 정도로 너무 마음에 안 들고, 그 다음에 뭐냐면 지금 기존 CLS 라인 같은 경우에는 앞에가 여기가 pontoon 라인이라 그래서 이렇게 부풀어 오른 다음에 그 상태로 밑으로 뚝 떨어지거든요, 끝까지. 그래서 되게 밑으로 아래로 가라앉아 보여요. 제가 타고 있는 이 세대 CLS 같은 경우에는 그렇거든요. 근데 얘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항아리처럼 밑이 이렇게 해서 안으로 볼록하고 들어가 버렸죠. 그래서 약간 뒷모습이 공중으로 붕 뜬 느낌? 전혀 쿠페 라인 같지 않은, 음, 좀 이 차가 가라앉아 보이는 그런 요소가 없는 승용차 같은, 그러려면 그냥 E클래스를 사는 게 낫지라는 생각이 너무 들지 않나. 물론 이것도 지금 노멀 라인이기 때문에 에이엠지 그 라인으로 온다면 좀 뒤에 부분이 다를 거라고 여겨지는데 사실 그렇게 크게 다르지도 않더라고요. 사진으로 보니까 앞모습은 좀 다른데 뒷모습은 범퍼가 그렇게 많이 다르지 않은 거 보니까 하, 이 부분도 너무 아쉬운 단점, 음, 세 번째로 제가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이제 장점으로 꼽을 수 있는 세 가지를 꼽는다면 첫 번째 바로 이 실내의 전면부예요. 전면부라는 건 핸들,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면 알겠지만 디지털로 되어진 이만한 패널, 그리고 여기 있는 송풍구까지 한눈에 딱 봤을 때 그냥 딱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부분이 사실 구형 오너로서 너무너무너무너무 어, 같은 나는 벤츠를 타고 있는데 너무 구형이야 라는 이런 느낌에서 신형이야 라는 거 어디 날 봐도 신형이다 라는 걸 다 보여주는 이 바로 앞에 이 비주얼적인 이 이미지가 어, 너무나 마음에 들고요. 제가 만약에 씨엘에스를 바꾼다면 이제 요거를 소유할 수 있겠구나라는 이 생각에 이게 가장 큰 장점으로, 그러니까 CLS 신형으로 온다라고 했을 때 가장 큰 장점으로 꼽을 수 있는 건 바로 이 부분이에요. 전면에서 보이는 이 모습, 운전석에서 앞에 바라보는 이 모습들. 제가 이 신형 씨엘에스를 만약에 소유하게 된다면 두 번째로 장점으로 꼽을 수 있는 거를 뭐라 라고 한다면 여기 지금 보이시는 이 자동 반자율, 어, 주행이죠. 이 옵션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. 물론 S클래스만큼 완벽한 백 퍼센트가 다 들어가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뭔가 버튼이 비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저희가 기존에 생각했었던 어떤 뭐 반자율 주행 옵션이라는 것은 앞에 차간 거리를 유지해주고 그다음에 차선도 잘 따라가는, 어, 이런 이제 핸들 조향까지 같이 나와 있는 그 옵션을 얘기하는데 여기에는 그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물론 반자율 주행이기 때문에 삼 초인가 뭐 몇 초 있다 이렇게 한 번씩 잡아줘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긴 하지만 어쨌든 구형 오너들은 이런 옵션의 호사가 하나도 없었거든요. 신형으로 바뀌면서만 할 수 있었던 건데 그래도 일억짜리 차답게 음, 이런 어, 똑똑한 옵션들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. 특히나 벤츠는 이 자율주행 옵션에 대해서 굉장히 사람들이 칭찬을 많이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극찬을 많이 받는 모델이기도 하니까. 자, 어, 현 CLS 구형 오너로서 느끼는 장점 세 번째, 아무래도 실내에 거의 다 이제 장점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, 세 번째는 혹시나 씨엘에스를 뭐 타보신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뒷좌석을 구경을 이렇게 한 번이라도 보신 부분이 있다면, 뒷좌석에 일단 가장 큰 건 뭐냐면 여기 부분하고 여기 부분, 드디어 이제 사람이 앉을 수 있게 되었어요. <laughs> 이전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사물함 같이 이렇게 뭐 놓을 수 있는 수납함이 들어가 있어서 이게 전혀 앉을 수가 없게 만들어 놨죠. 여기에 가운데 요걸 왜 드라이브 샤프트라 그러는데 이게 뭔가 이렇게 구동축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것 때문에 아예 수납함을 만들어 놨는데 이제는 여기 가운데 사람이 탈 수 있게 됐습니다. 물론 불편하긴 하겠지만, 여기 있는 거랑 없는 거 뭐 그렇게 큰 차이 있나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있어요. 근데 CLS 오너분들은 아세요. 여기 있는 거랑 없는 거의 차이. 그게 뭐냐면 있을 때는 안 되지만 이게 없어졌을 때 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요게 됩니다. 옆으로 누-, 이거 되게 중요해요. <laughs> 저희 피곤할 때 옆으로 누울 수 있다라는 거. 물론 주행지에는 안, 안전벨트를 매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되겠지만 잠깐이라도 차에서 쉬고 싶을 때 저 옆으로 눕는 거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누울 수 있다라는 이 장점 하나가 되게 크고, 그 다음에 어, 뒷자리에서 느껴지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거예요. 스키 스루. 여기가 뒤에가 트렁크랑 지금 뚫려서 혹시나 골프백이나 스키 같은 걸 적재하고 싶은 분들은 요게 이제 가능해졌다라는 거. 이전 세대는 이게 없었거든요. 여기 아예 그냥 철판으로 막혀 있어가지고 이게 안 됐었는데 요거까지 됐다라는 이 점, 이 부분이 어, 이전 구형을 타고 있었던 오너들이 그래도 좀 환영한 부-, 환영할 만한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렇게 어, 사실 현 CLS 오너로서 이제 신형, 완전한 풀 체인지 신형, 어, 씨엘에스를 제가 겉모습만 보고 세 가지씩, 세 가지씩 장단점을 제가 파악을 한번 해봤는데, 좀 아쉬운 면이 있다면 이제 주행을 아직 못 해봤죠. 그래서 주행을 좀 해보면서 이 엔진의 질감이라든가, 엔진도 바뀌었어요. 엔진도 이제 V에서 이렇게 일열, 직렬로 바뀌었고, 마력도 거의 한 팔십 마력 정도 늘려놨다라고 하고, 토크도 많이 증가를 했고, 그래서 제가 지금 거의 매일같이 쓰고 있는 저 CLS 음, 삼오공 구형 그 모델하고의 또 이런 어떤 뭐 운전이나 이런 질감은 어떤가. 그리고 제가 사실은 되게 아쉬운 부분이 많기는 한데 그런 부분을 운행에서 많이 좀 채워주는 부분이 있을까. 또 모르죠. 엄청난 또 슈퍼카의 성능과 엄청난 화려한 연비나 막 이런 정숙함과 이런 것들을 보여준다면 외관에서 느꼈었던 이런 단점들이 많이 상쇄가 되어질까, 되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기도 합니다. 너무 아쉬움이 많이 느껴지는 이유 중에 한 가지는 제가 현 CLS 오너로서, 구형 CLS 오너로서 이 삼 세대 풀 체인지 모델을 정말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. 왜냐하면 이 세대의 만족감이 너무나 컸기 때문에. 그리고 나서 풀 체인지 되어진다면 방금 실내에서 느꼈었던 그런 장점 같은 것에 대해서 기대를 많이 하고, 겉은 뭐 훨씬 화려하게 만들고 안에는 굉장히 그 벤츠가 누리는 그러한 여러 가지 이제 뭐 디지털적인 부분이라든가 이런 옵션적인 부분을 많이 누릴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좀 더 제가 아쉬움이 좀 큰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래서 조금 더 많이 알아보고 싶고, 그만큼 좀 더 애착이 많이 가는 친구고, 어, 그러니까 제가 단점을 너무 많이 얘기를 했다고 지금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또 구매 리스트에서 빠지는 건 아니거든요. 제가 이제 살려고 계속해서 생각하려는 그런 부분이고, 현재 시장에 에이 세븐이나 이런 것들이 안 들어온 상황에서 뭐 팔 시리즈 이런 것도 안 들어온 상황에서 쿠페를 사, 사도로 사고 싶다면 또 이거밖에 또 대안이 없는 상황이니까, 저희의 특징 중에 한 가지가 직접 실 오너 위주잖아요. 제가 또 실 오너고, 그러니까 그 오너 입장에서 잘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구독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도 요쯤에서 하나 눌러주시면, 어, 제가 힘나서 열심히, 어, 이것을 알아볼 수 있게, 어, 될 거니까요. 많이 좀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